달빛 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조선 인조 5년 겨울이었습니다. 병자호란이 일어나기 직전 한양 곳곳에는 흉조가 떠돌았지요. 백성들의 마음은 숯처럼 검게 얼어붙었고 거리에는 불안한 기운이 가득했습니다. 한양 북촌의 오래된 양반가 윤씨 가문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명문가로 이름을 날렸던 이 집안에는 대를 잇지 못한다는 근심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지요. 추운 겨울바람이 기와 사이를 파고들 때마다 윤씨 가문의 근심도 함께 깊어만 갔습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바로 이 겨울부터였습니다. 윤씨 가문의 적장자 윤도령은 전통 명문가의 무게를 혼자 짊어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성품은 온유하였으나 속내는 차가웠고 책임감으로 스스로를 꽁꽁 묶어두고 있었지요. 골룡포보다도 더 하얀 얼굴에 깊은 샘물 같은 눈빛을 가진 그였지만 그 눈 속에는 외로움이 짙게 서려 있었습니다. 윤도령의 부인은 오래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집안 어른들은 끊임없이 후계를 독촉하였지요. 도령, 가문의 대를 이어야 하지 않겠느냐? 하지만 윤도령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사람에게 새로운 시작이란 너무도 무거운 짐이었으니까요. 그렇게 겨울이 깊어갈 무렵 윤씨 가문의 한 여인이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초향이었습니다. 기녀 출신의 천민 신분으로 씨받이라는 이름으로 이 집에 발을 들였지요. 초향은 고요한 사람이었습니다. 말은 적었으나 뜻은 굳세었고 말보다는 눈빛으로 많은 것을 전하는 여인이었지요. 윤도령의 유일한 친구이자 집사인 노춘복이 초향을 데리고 왔을 때 윤도령은 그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가문의 실권을 쥔 대부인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천한 피를 가문에 드릴 수는 없다. 다만 대를 잇기 위한 도구일 뿐이니 그리 알거라. 대부인의 냉혹한 목소리가 사랑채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초향은 씨받이로 정해졌으나 윤도령은 그녀에게 따뜻한 잠자리조차 권하지 못했습니다. 밤이 되면 두 사람은 같은 방에 누웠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는 한 뼘의 거리가 놓여 있었지요. 윤도령은 벽을 바라보며 누웠고 초향은 등을 돌린 채 작게 숨을 쉬었습니다. 그 짧은 거리가 오히려 가슴을 절절히 조여왔습니다. 추우시면 말씀하시옵소서. 초향이 조용히 말했으나 윤도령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답할 용기가 없었던 것이지요. 밤마다 창밖에 북두칠성만이 두 사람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같은 방에 있으되 서로에게 닿지 못하는 그 기묘한 거리를 지켜보고 있었지요. 이렇게 며칠 열흘이 지나갔습니다. 어느 깊은 밤이었습니다.
윤도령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희미하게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지요. 흐느끼는 소리였습니다. 초양이 베개를 적시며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리 없이 조용히, 그러나 온몸을 떨며 울고 있었지요. 윤도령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 여인은 단지 씨받이가 아니구나. 그 순간 윤도령의 마음속 무언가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초양이라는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이 집에 들어왔는지, 어떤 아픔을 안고 있는지 문득 궁금해졌지요. 하지만 윤도령은 돌아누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로의 말을 건넬 용기도 자격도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날 밤 두 사람 모두 잠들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윤도령은 이상한 결심을 했습니다. 동이 트기 전 그는 초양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초양, 일어나시오. 초양은 놀란 듯 벌떡 일어났습니다. 무슨 꾸지람이라도 들을까 두려운 얼굴이었지요. 함께 뜰을 걸읍시다. 윤도령의 말에 초양은 더욱 놀랐습니다. 씨받이가 주인과 함께 거니는 것은 금기였으니까요. 하지만 윤도령은 먼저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초양은 머뭇거리다가 조심스레 그의 뒤를 따랐지요. 새벽들에는 서리가 하얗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나란히 걸었습니다. 이 작디작은 행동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흐르기 시작한 것이지요. 정월 대보름이 되었습니다. 윤도령은 집사 노춘복의 권유로 한양 장터에 나갔습니다. 초양도 함께 따라 나섰지요. 장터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곳곳에서 떡과 엿을 파는 소리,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한쪽 구석에 자리 잡은 무녀가 초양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초양에게 손짓을 하였지요. 애기씨, 이리 오시오. 초양이 다가가자 무녀는 그녀의 손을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그대의 사주에는 사라진 핏줄이 숨어 있도다. 찾으면 복이 되고 숨기면 화가 되리라. 무녀의 목소리는 낮았으나 또렷했습니다. 윤도령은 그 말을 듣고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이 한마디가 향후 모든 진실의 씨앗이 될 줄은 그때는 아무도 몰랐지요. 장터에서 돌아온 그날 저녁 대부인이 초양을 불렀습니다. 씨받이 주제의 도령과 함께 장터를 거닐었다 하더구나. 대부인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명심하거라. 씨받이는 말하지 말고 웃지도 말아야 한다. 너는 노비보다 낮은 존재다. 다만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한 도구일 뿐이니라. 초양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윤도령이 들어왔습니다. 대부인 마님, 그 말씀은 지나치십니다.
윤도령이 처음으로 대부인에게 맞섰습니다. 대부인은 놀란 표정으로 윤도령을 바라보았지요. 도령, 가문의 채통을 잊으셨소? 채통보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하지만 가문 내 권력의 벽은 높기만 했습니다. 윤도령의 말은 빈 메아리처럼 흩어져 버렸지요. 초양은 그날 밤 또다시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며칠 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초양이 빨래를 하다가 그만 옷고름이 풀어져 버렸습니다. 윤도령이 그것을 주워주려는 순간 옷 속에서 낡은 종이 조각이 떨어져 나왔지요. 윤도령은 그것을 집어 들었습니다. 종이에는 희미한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찾거든 북촌의 매화집을 가라. 윤도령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초양, 이것은 무엇이오? 초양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리고는 황급히 종이를 빼앗으려 했지요. 도령님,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옵니다. 하지만 윤도령은 종이를 놓지 않았습니다. 초양, 그대는 스스로 이 집에 온 것이 아니로구나. 그 순간 윤도령은 깨달았습니다. 초양에게는 말할 수 없는 사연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누군가 그녀를 이곳으로 보냈다는 것을 말이지요. 매화집이라는 이름이 윤도령의 머릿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날 밤부터 윤도령은 초양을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방, 같은 이불 아래 누워있으되 손끝조차 닿지 않던 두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유난히 추운 날이었지요. 바람이 창문을 흔들고 방 안의 온기마저 사라져 버렸습니다. 초양이 작게 떨고 있었습니다. 춥사옵니다. 초양이 처음으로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떨리는 목소리였지요. 그 한마디에 윤도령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윤도령은 조심스럽게 이불을 초양 쪽으로 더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조금 더 가까이 다가앉았지요. 이제 괜찮소? 네, 도령님. 두 사람 사이에 한 뼘 거리가 조금씩 좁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부터 두 사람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은밀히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봄이 오면 얼음이 녹듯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말이지요. 봄이 오려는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씨 가문에는 따뜻한 바람 대신 차가운 칼바람이 불어왔지요. 대부인이 윤도령을 불러들였습니다. 도령, 초양을 외양간으로 내치도록 하겠다. 대부인 마님, 그것은 안 됩니다. 윤도령이 단호하게 말했으나 대부인은 듣지 않았습니다.
이 집안의 씨받이 따위가 주인 행세를 하게 둘 수는 없다. 더구나 그대마저 천한 계집에게 마음을 빼앗겼으니 이는 가문의 수치다. 대부인의 목소리는 냉혹했습니다. 그대가 계속 그 여인을 감싸면 도령 자네도 후계 자리에서 제거할 수밖에 없다. 윤도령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가문과 초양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는 순간이었지요. 그날 밤 초양은 작은 보따리를 싸기 시작했습니다. 윤도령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윤도령은 그 보따리를 가만히 풀어놓았습니다. 어디에도 가지 마시오. 윤도령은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지요. 다음 날 새벽 윤도령은 홀로 북촌의 매화집을 찾아갔습니다. 매화집은 낡은 기와집이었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백발의 노파가 나왔지요. 누구를 찾아오셨소? 초양이라는 여인에 대해 알고 싶소. 노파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윤도령을 안으로 들였지요. 노파는 낡은 궤짝에서 한 장의 종이를 꺼냈습니다. 이것을 보시오. 그것은 출생의 서였습니다. 윤도령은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펼쳤지요. 초양은 전란 때 죽은 줄 알았던 전직 관노비의 딸이옵니다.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지요. 노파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초양은 양반 집안에서 버려진 핏줄이옵니다. 그 집안에서 숨기고 싶어 했던 치욕의 증거였지요. 윤도령은 충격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초양에게는 이토록 깊은 사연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매화집을 나선 윤도령은 한참을 걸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초양의 출생, 그녀가 겪었을 고통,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알고도 가문의 명예를 지켜야 하는 자신의 처지까지 말이지요. 윤도령은 한양 성곽 아래 앉았습니다. 가문의 명예란 무엇인가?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란 과연 무엇인가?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렸습니다. 그제야 윤도령은 깨달았지요. 가문의 명예보다 한 사람의 생명을 귀히 여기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선비의 도리라는 것을 말입니다. 윤도령은 일어섰습니다. 초양은 씨받이가 아니다. 이 집안의 주인이 될 사람이다. 그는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이제 윤도령은 더 이상 가문의 무게에 짓눌린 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을 용기를 가진 사람이 된 것이지요. 집으로 돌아온 윤도령은 집사 노춘복을 불렀습니다. 춘복, 내게 숨긴 것이 있지 않소?
노춘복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는 표정이었지요. 도령님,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춘복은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초양 낭자가 버려진 곳은 다름 아닌 윤씨 가문의 외가였습니다. 윤도령의 눈이 커졌습니다. 초양 낭자는 도령님의 외숙모께서 낳으신 숨겨진 딸이옵니다. 신분이 낮은 사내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였기에 가문에서는 그 사실을 감추고자 했지요. 윤도령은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대부인께서는? 그렇습니다. 대부인마님께서는 이 모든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 초양 낭자를 씨받이로 들인 것이옵니다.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녀의 말, 편지, 초양의 은밀한 울음까지 이제야 그 의미가 명확해졌지요. 윤도령이 진실을 알아낸 그날 밤이었습니다. 대부인은 이미 모든 것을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초양을 당장 데려가거라. 대부인의 명령에 따라 몇 명의 사내들이 초양을 끌고 갔습니다. 초양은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끌려갔지요. 윤도령이 방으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초양, 초양은 어디 있소? 윤도령은 집안을 뒤졌으나 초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노춘복이 황급히 달려왔습니다. 도령님, 대부인마님께서 초양 낭자를 호수 건너 별채에 가두셨습니다. 무엇이라? 윤도령은 즉시 달려나가려 했으나 대부인이 길을 막아섰습니다. 도령, 가문의 치욕을 세상에 드러낼 셈이냐? 치욕이 아니라 진실입니다. 비켜 주시옵소서. 하지만 대부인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가문의 모든 하인들이 윤도령을 막아섰지요. 윤도령은 가문의 모든 반대를 받으면서도 단 한 사람을 위해 나서야만 했습니다. 그 한 사람은 바로 초양이었습니다. 윤도령은 사랑채로 돌아갔습니다. 책상 위에는 가문의 호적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적장자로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었지요. 윤도령은 붓을 들었습니다. 도령님, 정말 그러시렵니까? 노춘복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춘복, 나는 이제 깨달았소. 가문의 명예란 것이 한 사람의 목숨보다 귀할 수는 없다는 것을 말이오. 윤도령은 호적에 자신의 이름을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후계 자리를 내려놓는다는 글을 써 내려갔지요. 나는 이제 윤씨 가문의 적장자가 아니오. 다만 한 여인을 사랑하는 한 사내일 뿐이오.
윤도령은 그를 대부인께 전하라 하고 밤을 가르며 달려나갔습니다. 호수 건너 별채까지는 한식경이 넘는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윤도령은 쉬지 않고 달렸지요. 초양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그는 무엇이든 할 수 있었습니다. 달빛만이 그의 길을 밝혀주었습니다. 윤도령이 호수에 도착했을 때 하늘에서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폭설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듯 쏟아지는 눈발 속에서 윤도령은 별채를 향해 뛰었지요. 별채의 문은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초양, 초양. 윤도령은 문을 두드렸습니다. 안에서 희미한 대답이 들려왔지요. 도령님, 초양의 목소리였습니다. 윤도령은 있는 힘을 다해 문을 부쉈습니다. 문이 부서지며 그는 안으로 들어갔지요. 초양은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손은 차갑게 얼어 있었습니다. 초양, 이제 괜찮소. 윤도령은 초양을 껴안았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대부인이 별채 앞에 나타났습니다. 눈보라를 뚫고 이곳까지 온 것이지요. 도령, 그 여인을 놓거라. 가문의 치욕을 세상에 드러낼 작정이냐? 윤도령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초양을 등 뒤에 숨기고 대부인을 똑바로 바라보았지요. 대부인 마님, 이 여인은 씨받이가 아니옵니다. 윤도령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이 여인은 제 아내가 될 사람이옵니다. 폭설 속에서 윤도령의 선언이 울려 퍼졌습니다. 대부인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노춘복이 눈길을 헤치며 달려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낡은 장부가 들려 있었지요. 대부인 마님, 이제 그만하십시오. 노춘복은 장부를 펼쳤습니다. 이것은 윤씨 가문의 족보이옵니다. 여기에 모든 진실이 기록되어 있지요. 장부에는 20년 전의 기록이 있었습니다. 외숙모가 낳은 딸아이를 몰래 내보냈다는 기록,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이 초양이라는 사실까지 말이지요. 초양 낭자는 윤씨 가문의 잃어버린 혈육이옵니다. 신분은 낮았으나 그 핏줄만은 분명한 양반가의 자손이지요. 대부인은 더 이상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복선이 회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정월대보름 무녀가 했던 말, 사라진 핏줄이 숨어 있다는 그 예언이 들어맞은 것입니다. 초양의 웃고름 속 편지, 그녀의 은밀한 울음, 대부인의 차가운 대우까지 이제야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대부인 마님께서는 진실을 숨기기 위해 초양을 씨받이로 들이셨던 것이옵니다. 가문의 치욕을 감추기 위해서 말이지요. 눈은 여전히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의 빛은 그 어떤 눈보라도 가릴 수 없었습니다. 진실이 밝혀진 후 윤씨 가문에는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대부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물러났습니다. 가문의 어른들도 더 이상 윤도령과 초향을 반대하지 않았지요. 하지만 윤도령은 후계 자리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가문의 적장자보다는 한 사람의 서방이 되고자 합니다. 윤도령은 초향과 함께 작은 집을 마련했습니다. 한양 성 밖 조용한 마을이었지요. 두 사람은 그곳에 작은 서당을 열었습니다. 신분과 상관없이 배움을 원하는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양반의 자제도 천민의 아이도 함께 글을 배웠지요. 배움에는 신분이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귀한 존재이니까요. 윤도령의 가르침은 마을에 퍼져나갔습니다. 초향은 서당 한쪽에서 여자아이들에게 바느질과 글을 가르쳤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조용했으나 깊은 뿌리처럼 단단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봄이 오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아갔지요. 이듬해 봄이었습니다. 서당뜰에 매화가 피었습니다. 하얗고 고운 꽃잎이 봄바람에 흩날렸지요. 윤도령과 초향은 매화나무 아래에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초향, 그대를 처음 만난 그 겨울을 기억하오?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서방님. 초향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처음 만났을 때보다 훨씬 밝았지요. 윤도령은 초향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대가 나를 살렸소. 가문의 명예에 갇혀있던 나를 진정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소. 아니옵니다, 서방님. 저야말로 서방님께서 저를 사람으로 대해주셨기에 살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앞으로는 그대 한 사람만이 내 가문의 전부여. 그대와 함께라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소. 매화꽃이 피 두 사람 위로 눈송이처럼 떨어졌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신분을 따지고 혈통을 중시했습니다. 하지만 윤도령과 초향은 알고 있었지요. 진정한 사랑은 신분도 가문도 뛰어넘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윤도령과 초향은 세상의 편견과 가문의 압박을 이겨내고 마침내 진정한 사랑을 지켜냈습니다. 사랑이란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그 용기가 있다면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법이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